우리는 하나로 연결된 바다를 통해서 무엇을 보내나, 축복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플라스틱을 보내죠. 이 플라스틱을 거두어 드리는 방식으로 나도 바다를 축복하고 싶다라는 소망이 생겼어요. 근데 참 이런 단어를, 축복이라는 단어를 쓰긴 하지만 정말 내가 뭐라고 <laughs> 맨날 쓰레기를 만드는 존재가 무슨 이런 걸 한다, 그런 마음이 되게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다에서 한 줌의 플라스틱을 모으면 내가 그래도 이만큼은 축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한 줌의 축복이란 말을 쓰기 시작했고, 우리가 바다를 통해서 축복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죽음을 거둬들임으로써 요만큼은 바다를 생각하고 바다를 축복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어서 만다라는 이미지를 차용하게 되었고, 만다라라는 형태는 어떻게 보면 자연의 온전함, 생명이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는 이런 사이클을 표현하는 이미지일 텐데, 플라스틱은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자연으로 녹아 들어갈 수 없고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모든 태어난 것은 죽는다는 생명의 원칙에 어긋나 있죠. 어느 정도 플라스틱이 주어지면 그하고 이제 분류 작업을 했어요. 가지고 노동 파티, <laughs> 분류 파티를 하는데 이제 이웃들을 초대하고 사람들 초대해서 뭐 맛있는 것도 먹어가면서 크기별로 분류하고 그다음에 종류별로 분류하고 그러면서 이제 바다에 대해서 얘기도 나누고 플라스틱에 대해서 얘기 나누고 되게 정겨운 과정이에요. 그런 걸 여러 차례 여러 차례 진행을 했고요. 다 예뻐요. 플라스틱도 나름대로 예쁜 게 있어요. 근데 색감이 참.
태풍 오기 전에는 매일 가서, 그땐 정말 거의 매일 가서 줍기도 했었고, 매일 가서 주우니까 좀 줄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죽기 전에 다른 데는 모르지만 이 작은 해변 하나는 치우고 죽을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에 약간 희망에 차 있었는데 태풍 3번 맞고 나서는 <laughs> 완전히 그냥 깨갱했죠. 만다라는 패턴, 원형의 어떤 패턴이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만다라를 그려도 보고 만다라 패턴에 대해서 공부도 좀 해보고 어떻게 만들까 연구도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전시를 하거나 워크숍을 할 때는 전시장 실내에서 그렇게 만다라를 만들고 전시장에서도 이렇게 만들게 됩니다. 처음으로 돌아가자면 저는 커뮤니티 아티스트가 되기 위해서 미국으로 유학 간 것도 있어요. 커뮤니티 아트와 이제 미술 치료를 공부한 셈인데, 이제 관계 미학이라는 용어를 쓰기도 해요. 그러니까 나 혼자, 작가가 혼자 멋있는 걸 만들어가지고 관객들한테 뿅 하고 보여주고 나 멋있지? 이런 식의 작품과 작품 전시가 좀 와닿지 않는 부분이 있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도 표현하고 싶고 보여주고 싶고 이런 마음은 굉장히 가득한데 허공에 대고 혼잣말 하는 게 되게 싫었던 것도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과 함께 창작 작업을 할 때만 느낄 수 있는 기쁨이 있고, 저는 그거를 굉장히 만족스럽게 여기는 사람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이런 커뮤니티 베이스된 작업을 굉장히 좋아하고, 또 함께 하려다 보면 한계도 사실 많아요. 또 예술가, 비예술가, 또 평소에 창작을 하시는 분, 창작 안 하시는 분이 섞여 있기 때문에 우리가 소위 말하는 완성도를 맞추기도 어렵기도 하고, 원하는 대로 안 되기도 하지만 함께이기 때문에 만들어지는 그 아름다운 순간들이 있고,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미적인 경험은 이 사람들이 함께 무엇을 만들 때 나의 창작의 경험과 당신의 창작의 경험이 만나질 때 놀라운 경험을 하거든요. 저는 그게 정말 좋아요. 플라스틱 만다라 같은 경우는 큰 장점이 있어요. 아무런 기술이 <laughs> 필요하지 않아요. 이게 저한테는 굉장히 큰 해방이었기도 해요. 같이 그림을 그린다든가 뭐 뜨개질 한다든가 그런 기술을 가르쳐 드려야 되고, 또 우리가 갖고 있는 창작, 예술, 창조, 미술에 대한 굉장히 높은 벽이 있는데 그 벽을 넘게 도와드리는 게 참 애씀이 많이 필요하기도 하고 되게 큰 챌린지이기도 하는데, 플라스틱 만다라 같은 경우는 누가 봐도 뭘 할지 알겠는 거예요. 줍는 것과 배치하는 그 과정이 단순하다 보니까 아, 이건 내가 못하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전혀 없으세요. 환경운동으로서 또는 플라스틱에 대해서 알리고자 하는 이 목표도 있는데, 이 경험은 해봐야 하지 않은 거고, 내가 아무리 말을 해봤자 이 손끝으로 경험해보지 않으면, 내가 기어다녀보지 않으면, 파도 소리를 들어보지 않으면, 온몸에 모래를 묻는 경험을 하지 않으면 와닿지 않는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이제 진짜 일단 시작하면 재밌을 것 같아. 뭐든지 시작하면 되는데 시작하기 전에 좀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요. 상관없을까? 그림은 제가 정말 좋아하고 사랑하지만 아까 이게 뭔가 할 말이 있을 때 큰 그림이 그린다 그러는데, 왜냐면 그만큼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거는 나를 정말 들었다 놨다 하고 쥐어짜기도 하고 이런 과정이 고통스럽기도 해서 진짜 하고자 하는 말이 있지 않은 경우에 큰 그림은 잘 안 그리게 되는 것 같아요.
플라스틱을 줍는 행위는 절망감과 좀 관련이 많이 닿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치 있다고 믿고 밀고 나가는 게 좀 힘들고, 그림이 참 어려운 거는 이 헤매는 게 <laughs> 엄청나게 헤매는 거죠. 답이 없고, 또 이게 하루 이틀 하는 것도 아니고 하고 하고 또 하고 또 잠을 못 자면서 그리고 이게 될지 안 될지 모르고 이 모름을 따라가는 이것이 두려워서 힘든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림은 제 친구여서 <laughs> 결국은 도착할 거라고 믿는 부분이 있고, 그 도착이 되었을 때 그 순간이 참 아름다워요. 도착이 됐을 때 이렇게 숨을 한번 딱 쉬게 돼요. 그러면서 아, 이제 됐다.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을 했다. 많은 플라스틱을 주우면서 이 죄책감이라든가 절망감이라든가 이런 담고 살기 힘든 감정에 열리려고 노력을 했고, 피하지 않으려고 노력했고, 그 감정을 충분히 느끼려고 했지만 행복하고 싶은 사람이고 긍정적이고 싶은 사람이고 희망적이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 감정을 어떻게든 다뤄야만 했고, 그 감정을 다루는 게 저한테는 그림이라는 방식이었던 것 같아요. 제주도에 온 지 10년 차인데 제주도에 내려오면서 결심한 바가 있어요. 그 결심한 건 내가 어떤 행동을 하든 어떤 일을 하든 어떤 선택을 하든 그 선택의 기준으로서 이 세 가지를 기억하자라는 것이 저의 결심인데, 그게 뭐냐면 이것이 나한테도 좋고 남한테도 좋고 자연한테도 좋은 걸 하자. 그것이 저한테 어떤 선택을 하는 기준이 됐는데, 이제 플라스틱 만다라 하면서 이 기준에서 계속 건드려지는 부분들이 있고 괴로운 부분들이 되게 많았는데, 크게 와닿았던 것은 이 작품의 의미나 이런 걸 떠나서 내가 예쁜 걸 굉장히 좋아하는구나. <laughs> 플라스틱이 정말 예쁘구나. 우리가 플라스틱을 이렇게 많이 사용하고 플라스틱을 없애야 된다고 말을 하지만 줄이지 못하는 게 이게 편리해서도 있지만 얼마나 이 예쁘고 반짝반짝하고 <laughs> 색깔이 알록달록하는 걸 좋아하는가라는 거를 깊게 깨달았어요. 이제 플라스틱을 주우면서 제 마음에서 기뻐하는 마음을 보면서 이 작업을 하면서 우리가 갖고 있는 수많은 한계와 수많은 절망이 있지만 우리가 진짜 바라는 욕구가 뭔지, 정말 바라는 아름답게 생각하는 게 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고민하는 계기가 되었고, 그런 얘기를 좀 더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희는 저도 그렇고 사람들의 삶이 좀 더 아름다웠으면 좋겠고 아름다움을 굉장히 중요한 가치로 추구하는 사람인데 이런 얕은 순간적인 예쁨이 주는 만족감이 아니라 그 정말 커뮤니티 아트를 하면서 느끼는 사람과 사람이 교류하면서 많이 느낄 수 있는 그런 미적인 경험, 정말 아름다운 순간들, 자연과 교류할 때 내가 이 작업을 하면서 또는 자연에 관한 작업을 하면서 아파하는 바다 생명을 생각해서 마음이 아픈 것도 있지만 그 생명과 내가 연결됐다고 느끼는 아름다움 또한 있기 때문에 그 연결을 통해서 고통도 느끼고 슬픔도 느끼지만 그 환희도 있는 거고 황홀함도 있는 거고 무한한 자유도 있기 때문에 그 모든 감정을 다 느끼고 표현하고 많은 사람들을 초대하고 싶어요. 전시장에서 이제 며칠에 걸쳐서 만다라를 만들게 될 건데, 만다라라는 형태는 원형의 이미지고 생태계 순환을 나타내는 이미지인데, 사실 플라스틱으로 그런 이미지를 만든다는 게 참 아이러니가 있고 그 무게감을 잘 느끼고 있습니다. 전시가 끝나면 플라스틱을 다 쓸어 모을 거예요. 이 프로젝트가 어떻게 보면 상징하는 가장 큰 메시지가 아닐까 싶은데, 우리는 플라스틱을 해결할 수가 없고 예쁜 걸 만들어봤자 소용없고, 또 우리가 예술가로서 한 인간으로서 이 문제를 풀고 싶고 해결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결국 아무것도 될 수가 없다라는 메시지가 함축되어 있는 과정이 이 쓸어 모으는 과정일 거라 생각합니다. 전시는 그렇게 끝나겠지만 저한테는 이렇게 쓸어 모은 한 병의 미세 플라스틱 조각들이 남을 텐데, 그 다음 숙제는 이것을 어떻게 끌어안고 가는가 하는 거가 저한테 남겨둔 숙제일 것 같습니다.